여러분은 스피커 하면 어떤 모양이 떠오르시나요? 아무래도 네모난 모양의 나무 스피커가 가장 먼저 생각날 것 같은데요. 요즘은 많은 스피커 제조사들이 기존의 형태에서 벗어나 다양한 스피커를 만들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티타늄, 카본과 같은 신소재를 스피커에 접목하기도 하죠. 그래도 여전히 전통적인 모양의 나무 인클로저 스피커를 만드는 고집스러운 브랜드도 있습니다. 새로운 소재와 형태를 이용한 최신 기술의 스피커들이 대단한 발전을 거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디오 마니아들의 음악적 취향이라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전에 어디선가 들었던 그 소리, 그 음악의 향기를 다시 느끼기 위해 스피커 선택에 있어 보수적인 성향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소리샵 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덕트 리뷰 시간입니다. 지난번 리뷰에서 K1의 케블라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1990년대부터 한동안 스피커 유닛 진동판을 주름잡은 케블라. 케블라는 강도와 탄성, 진동 흡수력이 뛰어나 진동 흡수 장치나 방탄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프로악은 이 케뷸라의 이니셜 K를 프리미엄 제품군 K 시리즈의 이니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리뷰에서 만나봤던 K 시리즈, K1, K3, K6. 이제 그 퍼즐의 마지막 조각인 K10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오늘 만나볼 K10은 150cm의 큰 키에 57kg의 무게를 가진 tallboy 스피커입니다. 프로악 스피커 하면 고급스러운 원목 마감을 빼놓을 수 없죠. 장인이 한 땀 한 땀 섬세하게 마감한 인클로저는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번엔 K10의 유닛 구성을 살펴볼까요? tweeter는 알니코를 사용한 리본 tweeter를 채용했고 중역은 3인치 유닛을 사용했는데 이전 K 시리즈에서 사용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유닛으로 PMC 상급기의 미드레인지 유닛을 떠오르게 합니다. 베이스 우퍼는 8인치 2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이 모든 유닛의 배치 방식입니다. 더 넓은 대역과 넓은 staging을 추구하기 위해 스피커의 유닛 사이즈를 키웠고요. 고역, 중역, 저역에 별도의 유닛을 할당했을 뿐 아니라 중역과 저역에 각각 2개씩 채용했습니다. 여기서 케뷸라가 등장합니다. 저역을 담당하는 베이스 우퍼에 케뷸라 콘 베이스 드라이버를 탑재했는데요. 덕분에 실제 연주에서 느낄 수 있는 무게감과 깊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대형기에서 많은 유닛을 탑재할 땐 대역별 주파수 튜닝과 시간축 정렬이 문제가 됩니다. 이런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프로악은 tweeter를 중심으로 상하 유닛을 대칭으로 배치한 가상 동축 타입으로 설계했습니다. 놀라운 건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른 리본 tweeter와 다이내믹 드라이버의 조합으로 만들었단 거죠. 공칭 임피던스는 4옴으로 보편적인 스피커들의 절반이지만 능률은 91.5dB로 꽤 높은 편입니다.
겉으론 보이지 않지만 스피커 본체와 받침 사이에 바닥을 향해 포트를 설치해 놓은 저음 반사형 타입이고요. 주파수는 초저역인 20Hz부터 초고역인 30kHz까지 재생이 가능해 진정한 full range급 스피커의 탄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공간 표현, 그러니까 sound staging 측면에서 K10이 표현하는 무대는 미세 단위로 나누어 세밀하게 분석한 이미지는 아닙니다. 그건 신소재와 최신 기술을 스피커에 접목한 윌슨 베넷이나 오디오 벡터 등의 전문 분야입니다. 때론 정교하게 CG처럼 표현한 sound staging보다 부드러운 음색으로 따뜻하게 공간을 감싸주는 표현이 음악 감상엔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 반대로 새로운 트렌드를 따르거나 너무 변화를 추구하면 오히려 팬들이 반기를 드는 브랜드. 프로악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타블렛, 리스폰스를 거쳐 중간에 야심차게 시도했던 퓨처 시리즈가 그런 예죠. 퓨처 시리즈로 시작해 카본 프로를 만들었던 그 도전 정신이 결국 K 시리즈를 완성했고 플래그십 스피커 K10은 프로악의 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스피커 리뷰를 할 때 저희가 간접적으로 청음 시간을 가졌는데 이번엔 음원 테스트를 생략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청음하는 것과 이렇게 유튜브로 음악을 듣는 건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이번 K10의 경우 더욱 그렇기 때문입니다. 대신 프로악 K10은 소리샵 청담 매장에서 청음할 수 있습니다. 소리샵 튜브 보고 왔다고 해주시면 더 친절하게 안내해드릴 테니까요. 실제 청음하신 분들은 아래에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소리샵 튜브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